내가 여태까지 지들 어, 의뢰 다 해주고 어? 조사할 거 다 해주고 도와줄 거 다 도와줬는데 설마 나를 의심하는 거야? 너네들이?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뭐, 뭔 일이 일어났는데? 하늘색이 왜 이래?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무슨 일이야 이게? Oh my god. 뭔가 안 좋아 보이는데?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음, 불길한 징조로밖에 보이지 않는 하늘이로군. 하늘에서 떨어진 그날 밤 이상한 벼락이 떨어져서 사마자르를 비롯한 왕들이 폭주했지. 그러니 두 사건 간에 뭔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도 이상할 것 없지 않겠나? 자네는 대체 정체가 뭐지? 나는 미래에서 온 듯한 그런 사람이 <laughs> 너네들이 마음대로 나를 조사대원을 만들기도 했는데. 팔팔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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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무것도 몰라요. 사실 자네와 폭주한 왕들은 시공의 균열로 이어져 있는 것 아닌가? 왕을 진정시키면서 우리의 신용을 얻으려 한 게 아니냐 말이냐? 어, 걔, 쟤, 쟤가 나를 안 믿기 시작하는데? 나, 내 탓하잖아 지금 완전히. 나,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저는 정말 우리를 해하려 했는지는 모르는 거 아니야? 그래 맞아. 애시당초 그렇게 위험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을 리가 없잖아. 자네들은 이자가 결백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나? 시공의 균열에서 떨어진 인간을 누가 신원을 보증해줄 수 있지? 누가 믿을 만한 인물이라고 장담할 수 있지? 너가 제일 처음으로 나를 믿지 않았니? 너 자기가 제일 먼저 나한테 어, 모든 신뢰를 했으면서 갑자기 이런다고 나한테? 생트집 부리지 말고 어떻게 하고 싶은 건데? 조사할 기회를 줄 것이네. 단 은하단 단원으로서가 아닌 자신을 향한 의심을 풀어야 하는 용의자로서 말이네. 축복마을에는 하늘에서 떨어진 자네를 의심하는 이들이 많으니 은하단에서 퇴단시키도록 하겠다. 이변이 발생한 이유가 밝혀지기 전까지, 아니면 직접 사태를 해결해서 스스로의 결백을 증명하기 전까지 축복마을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네. 야, 여태까지 지가 나를 믿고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이렇게 돼, 이렇게 나를 이렇게 저버린다고? 갑자기 나를 이렇게 버린다고? 에휴, 그래, 나가자. 이 더럽고 치사한 세상에 나가버려. 에이텟! 설마 나가는 길에 사람들 내 탓하진 않겠지? 내가 여태까지 지들 어, 일에 다 해주고 어? 조사할 거 다 해주고 도와줄 거 다 도와줬는데 설마 나를 의심하는 거야? 너네들이? 보통 이렇게 해서 빌런들이 만들어지는 건데? <laughs> 지들이 원할 때는 쪽쪽 빨다가 이제 쪽쪽 빨 게 없으니까 바로 그냥 뱉어버리네. 에이! 나, 나 도움이, 나 도움 필요해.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주애님을 곤란하게 할 수는 없어서 말이야. 미안하지만 금강단에서도 너를 도울 수는 없을 것 같아. 갈 곳 없어. 당신 주위에는 신기한 일만 일어나는군요. 안녕하세요. 찾고 있었어요. 저 단골 손님이 사라지면 저도 곤란하거든요. 적당한 곳을 소개해 드릴 테니 저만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또 농땡이를 피우려 온 게냐? 하늘이 붉게 변해도 여전한 녀석이구나. 오늘은 히스이의 신화나 전설을 배우려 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같이 온 녀석은 누구지? 폭주하는 왕들을 진정시킨 사람입니다. 그대 덕분에 겨우 나의 사명을 다할 수 있을 것 같구나. 사명? 시공의 균열을 그대로 두면 시간과 공간의 균형이 무너지고 말 거다. 그것을 막을 사명을 받은 것이 시공의 방랑자인 그대인 것이다. 시공의 균열이란 여러 개의 시공으로 이어져 있는 구멍, 그중 하나 머나먼 저편의 시공에 계신 것이 시노님이다. 그럼 시공의 방랑자여, 그대 사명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겠네. 히스이 지방에 존재하는 호수, 진실호수, 입지호수, 예지호수. 결국 이 게임도 이 호수들이 거의 메인인 거야? <laughs> 각각의 마음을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포켓몬이 있을 것이네. 호수의 세 마리가 주는 시련을 통과해서 받은 물건을 가지고 안개의 유적으로 오거라. 그곳에 구할 수 있는 빨강 사슬이 있으면 세계를 일... 빨강 사슬? 태용이 디아루가나 펄기아를 잡으려고 만들었던 장치 아니었어? 그대 사명 알았으니 그대로 따를 건가? 해야지 뭐 어떡해. 어디서 순간, 순간이동해온 걸까요? 편지. 나의 포켓몬을 통해 반목장의 포켓몬을 데려오도록 해라. 베이스 캠프도 사용할 수 있게 조치해뒀다. 이번 사태에 대한 조사를 한시라도 빨리 마치길 기원하겠다. 크, 와, 의리 쩐다. 와, 의리 진짜 개쩐다. 그렇지만 아직 너를 공개적으로 도와줄 수는 없어. 그래서 말인데 몰래 도와줄 테니까 나랑 이 녀석 중에 골라봐. 뭐 고민할 것도 없겠지만 말이야. 골라야 돼? 왜 골라? 왜? 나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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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둘 다 하면 안 돼? 왜? 펄기아나 디아루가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건가? 근데 여태까지 디아루가를 많이 선택했으니까 우리 이번에는 펄기아로 선택해보자. 좋은 선택이야. 후회하지 않을 거야. 오케이, 진실호수. 호수를 지키고 있는 것은 엠라이트라는 포켓몬. 엠라이트가 날아다님으로써 사람들에게 삶의 기쁨, 슬픔이라는 것이 생겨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 그렇단 말이지. 오! 뭐야? 아, 이렇게 해서 열렸, 열린 거야? 어쩐지 긴장되는 것 같아. 오, 얘, 아, 얘, 얘가, 얘가, 얘구나. 어, 깜짝이야. 잡을 순 없는 건가? 뱀! 헉, 뭐야? 오! 엠라이트다! 무슨 시련인데? 그대 감정을 원한다. 싫어! 내 감정을 왜? 그대 감정을 원한다. 이거, 이것도 답장노잖아. <laughs> 그래, 내 감정 따위 가져가! 히스이의 대지에 내려왔을 때 그대의 마음은 어찌 움직였지? 어, 놀랬지.
당황한 게 제일 크지 않았을까? 당황했다. 포켓몬과 동료가 되어 함께 행동하게 됐을 때는 어떤 마음이었지? 즐겁지. 금광단과 진주단 사람들을 만나 함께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지? 세상은 넓구나. 은하단에서 추방되어 대지를 떠돌게 됐을 때 기분이 어땠지? 억울하지. 세계를 다시 하나로 잇기 위해 마음의 일부를 그대에게 주겠다. 마음의 일부를 준다고? 뭘 준다는 거지? 뭐야? 엠라이트의 깃털을 손에 넣었다. 어, 시련을 클리어한 증표, 빨간 사슬을 만드는 데 필요하다. 끼우! 그리고 사라져? 던져! 그치! 던져! 오케이, 잡았다! 우! 유크시다. 지식을 시험하겠다. 가까이 오거라. 새꿀버리, 주벳, 안농, 레어코일, 미라몽. 이들의 눈은 각각 몇 개지? 새꿀버리 여섯. 그냥 뭐였지? 주벳이었나? 주벳, 안농, 레어코일, 미라몽. 큐! 세계를 다시 하나로 잇기 위해 마음의 일부를 그대에게 주겠다. 오, 바로 이렇게 푸는구나. 어, 나 문제 몇 개 나올 줄 알았는데, 오, 문제 하나만. 어, 다행이다. <laughs> 어, 다행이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돌아가세요. 어, 나타났다. 아그놈! 포기하지 않는 의지를 확인하겠다. 내게 진정한을 맞춰봐라. 맞출 수 있어? 뭐, 못 맞출 것 같은데? 포기하겠나? 포기하지 않아! 니게 무리다. 포기해라. 아니면 계속하겠느냐? 포기하지 않는다! 어? 일부러 맞, 맞겠어. 세계를 다시 하나로 잇기 위해 마음의 일부를 그대에게 주겠다. 아그, 아그놈의 이빨. 얘도 사라졌다. 호수를 돌아야 하는 시련을 마쳤네요. 다음은 안개 유적으로 가야 한다고. 그래서 빨간 사슬을 어떻게 만드는 거죠? 나도 전혀 모른다. 그럼 어, 어떻게, 그러, 그러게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뭐야? 뭔가 반응이 일어나는데? 어? 세 마리 다 나타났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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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간 사슬! 빨간 사슬 만들어줬어.
일이 잘 풀린 모양이군요. 그런데 은하단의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스가 조사를 기다리지 않고 천관산에 오르기로 했답니다. 천관산에? 그거 알려주러 간다고? 그냥 이거 빨간 사슬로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자기도, 자기들도 아는 게 없는데 들어서 애들이 이해를 해줄까? 보스의 세 마리? 빨강 사슬? 네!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저러쿵. 나도 이해를 잘 못했지만 하여튼 이렇대요. 조사대 대장으로서 명령을 내리겠다. 조사대원으로 복직을 명하노니 천관산으로 향하여 빨간 사슬로 이번 사태를 수습하도록. 네! 바로 천관산으로 달려가자. 대장님 괜찮으시겠어요? 단장님이 용납하지 않으실 텐데. 내게 자리를 맡겨두고 간 것이 잘못인 거다. <laughs> 그거 맞지? 어, 그거 맞지? <laughs> 와, 궤변 개쩐다. <laughs> 자, 들어가자. 야, 여기를 지나서, 어, 이 사람은 누구야? 자네는 누구인가? 어? 토란떡 만든 사람이잖아. 오, 손님도 무사했구려. 마음 같아서는 토란떡을 내오고 싶지만 동굴정을 휘업하게 됐어. 미안하구려. 접목 그 양반 나더러 식량 보급을 지휘하라지 뭐여. 이런 늙은이까지 부려먹다니. 그래, 이왕 부려먹히는 김에 당신의 손 봐줘야겠군. 아, 그 뭐, 뭔 소리야? 왜 갑자기? 왜 갑자기 나를 손봐? 사실 이 몸은 접목의 오른팔. 그를 방해하는 자가 나타나면 손보는 것이 나의 임무인 것이오. 그리고 나도 마음 놓고 지낼 수 있는 세상을 원해서 말이오. 이건 그대도 잘 알고 있는 눈속임환. 이제 이것을 얍! 뭐야? 어, 이게 자기 본 모습이야? 아, 얘도 아, 꽤 강한 얘구나. 오케이, 그럼 미끄네! 자, 갑자기 싸우게 됐지만 으, 데미지 어마무시한데? 쫙! 사이코 커터! 전추지안! 뱀! 날려주고 컷! 오! 와, 레벨 차이가 딸리니까 힘드네, 얘. <laughs> 잘 들으시오. 포켓몬은 무서운 생명체. 나도 접목도 마구 날뛰는 포켓몬에 의해 고향이 불타 없어진 것으로 모자라 수많은 동포들을 잃은 경험을 했어. 아이고, 그런 아픔이 있었구나. 그래서 접목은 이곳 히스이 지방의 사람들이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약간 좀 지역이 위험에 처하니까 약간 좀 이성을 놨구나. 약간 좀 자기가 당했던 그런 기억이 있으니까. 그치. 수단과, 수단과 방법 안 가리고 이제 뭐 무조건 지키겠다 이런 마음이었으니까. 그래, 뭐 이해한다. 근데 뭐 옳진 않지만 이해는 한다. 당신의 힘으로 부디 그를 도와주시오. 그리해주면 나중에 최고로 맛있는 토란떡을 배 터지게 먹게 해주리라. 그래요. 야모님 감사합니다. 반드시 막을게요. 가자, 달려.